글쎄, 귀가 울려. 아, 이상한 것도 좀 보이고. 놈들이 날 죽였어. 아, 너무 무서웠어. 당연히 꿈인 건 아는데 아, 너무 생생해.
넌 꿈을 꾼 게 아니야. 그건 기억일 거야.
잠깐. 지금 내 머릿속에 테러리스트가 있다. 그런 말이야?
그래, 맞아. 조니 실버핸드야.
뭔데?
그 바이오 칩은 이미 불붙은 시한폭탄과 같아. 너한테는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 아무리 길어도 몇 주 정도야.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네 의식을 잠식할 거야. 서서히 네 몸을 차지할 거고, 그러다 너란 존재는 사라지겠지. 정한 덱스터가 또 실수를 한 거야. 집의 나노기기는 피해를 복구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죽음의 문턱을 넘어가기 전에 네 손을 잡고 끌어올린 거지.
난 어떻게 되는 거야? 내 정신은 지옥에서 다시 돌아왔는데 이런 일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넘기라고?
그 칩, 렐릭이 문제잖아. 아라사카가 만들었고 아라사카만이 알고 있는 기술이라고.
어이, 얘기 좀 하지. 중요한 일이야.
무슨 일인데?
우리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은 것 같다. 오래전부터 알던 아라사카의 동료와 연락이 닿았어. 지금 나이트시티에 와 있다고 해. 대단한 인사들과 연출이 있는 친구야.
그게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는데?
함께 만나보는 건 어때? 너랑 나랑 그 친구까지. 그 친구한테도 콘페키 플라자 사건의 진상을 말해줬으면 한다. 아마 덥석 믿지는 않겠지만 의구심이 싹트기 시작하겠지.
그래? 언제 어디서 만나는데?
재팬타운에서 해가 진 후에 정확한 위치는 전송해줄게. 그럼 거기서 보지.
브이? 이게 얼마만이야. 재키가 죽고 처음이구나.
더 일찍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근데 사정이 좀...
다른 바쁜 일이 또 있었던 거겠지. 그렇지? 그래, 무슨 일이니?
그냥 어떤지 뭐 어찌 지내시는지 궁금해서요.
좋진 않지. 자식을 떠나보내고 마음이 오죽하겠니? 응. 이런 말도 가슴이 아프네. 그래도 걱정하지 마. 잘 추스를게. 넌 아직... 그래.
그 일을 계속하는 모양이구나. 약속 하나만 해주렴. 죽지 않겠다고 알았니? 제키가 널 지켜줄 거야.
다시 보니 반가워 보이.
뭐랄까, 꽤 으슥한 데로 왔네.
비밀 접선 장소로는 제격이지.
그 친구는 아직 안 왔어?
오다, 이제 금방 도착할 거야.
그럼 이제 그 친구 신상 좀 까보지.
하나코님의 경호원이야.
아라사카 하나코? 항공모함 타고 왔다는 그 사부로의 딸?
그래, 오다를 설득하면 하나코님을 만날 수 있겠지.
아라사카 규정에 목숨 거는 놈만 아니면 좋겠어.
무슨 규정?
불문율. 나이트시티에도 있잖아. 일본에서는 다를지도 모르지만 아라사카 내사과가 반란의 낌새라도 알아채면 첨단 신문기랑 정예 병력에 공중 지원까지 보내려 할걸.
그래, 무슨 말 하려는지 알겠어. 하지만 오다가 우릴 잡을 생각이었다면 그런 건 필요도 없어. 혼자서 충분하거든. 실력은 내가 잘 알지.
하, 지금 안심하라고 하는 말이야?
안심이 안 된다면 하늘이라도 보면서 진정해. 차로 왔네. 잘 됐어. 보통은 위장하고 다니거든.
타케무라.
오다.
이 남자인가? 그 도둑이.
증인이지. 부이다.
나도 말할 줄 아는데
그럼 해봐. 뭔가 알고 있다고 하던데.
기분 좋을 얘기는 아니라서 날 해치지 않는다고 약속해.
그래, 약속하지.
오다는 믿어도 돼, 부이.
그럼 좋아. 콘페키 플라자. 그날 나도 거기 있었거든. 당신네 가문이 늘 그렇듯 또 싸우나 했지. 근데 요리노부가 사부로에게 달려들더니 목을.
이제 그만. 거기까지다. 목숨을 잃고 싶진 않겠지.
사실이다, 오다. 하나코님께 알려야 돼.
내 임무는 신들도 저버린 이 도시에서 하나코님을 지키는 거다.
문제라도 생겼나?
지금은 아니야. 하지만 사부로님의 추모식 중이라면 또 모르지.
회장님 살해 사건의 목격자를 앞에 두고 추모식 걱정을 할 때인가? 미련하긴.
그래, 너와는 달리 나는 맹세에 따라 의무를 다하고 있으니까.
그 말 후회하게 될 거다.
여기까지 널 보러 왔다는 사실이 후회스러울 뿐이다. 너한테 현상금이 걸려있어. 당장 그 머리를 잘라서 요리노부님께 가져가야 하지만 이번엔 넘어가 주지. 네가 내 입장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
넘어가진 않겠지. 당장 널 요리노부님께 바칠 거다.
내가 네 놈이 아닌 게 다행인 줄 알아.
오다, 넌 아라사카의 사병이잖아. 이건 내가 너한테 하는 부탁이 아니야. 네가 모시는 상관에게 도리를 다하라는 말이야.
내가 지금 좀도둑의 설교나 들으러 온 줄 아나?
나도 예전에는 이 꼴이 아니었어. 네 친구도 원래는 이 꼴이 아니었잖아. 우리처럼 바닥치고 싶으면 맘대로 해. 자리는 많아. 그건 싫잖아? 그럼 네 의무를 다해. 이 끔찍한 얘기를 하나코한테 전해.
이러면 네 말대로 생각할 건덕지는 생겼겠지.
때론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 돼.
아쉽지만 그래봐야 아무 소용없어.
어째서?
당연하잖아. 오다는 완벽주의자야. 실수하는 걸 끔찍하게 두려워하지.
잘 됐네, 씨발. 아라사카의 또라이 새끼는 한 명으로 충분해.
뭐, 그래도 할 만큼은 했지.
할 만큼은 했지. 정보도 얻었고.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오다가 그랬지. 추모식이 끝나면 도쿄로 돌아간다고. 아직 모르겠어? 추모식. 그때가 기회야. 만약 하나코님께 갈 수만 있다면. 먼저 제대로 준비부터 해야겠어. 재팬타운이 자세히 나온 지도가 필요해.
잠깐.
이번엔 네 친구를 만나야겠어. 우리를 도와줄 만한 픽서가 있나?
음, 오카다 와카코가 있지. 지그지그 스트리트에서 빠친코 가게를 해.
그럼 그 여자를 만나지. 같이 갈 거야?
그럼 가보자.
Ninety-one point nine ロイヤルブルーラジオ。スムーズなハーモニー、スムーズな毎日。
지그지그 스트리트 이름하고는 참.
<laughs> 나이트시티잖아.
날 또 놀리는 건가? 조심해.
아라사카 상황은 좀 알아?
티비에 나온 걸 보고 유추한 정도밖에는. 요리노부랑 그 꼭두각시들은 카메라에 대고 웃으면서 아무 문제도 없다고 하지. 웃음이 클수록 거짓말도 큰 거다.
괜찮아, 타케무라?
그래, 갑자기 걱정은 왜?
우리는 같은 걸 원하는 사이잖아. 잊은 거야?
잊을 리가.
좋아. 나이트시티에서는 감기 걸리는 것보다 총 맞는 게 더 쉬워. 그러니까 몸 조심해.
보다시피 난 잘 살아있어. 내 걱정은 말고 너나 걱정하지.
저렇게 하면서 어떻게 허리가 안 야, 이 병신아. 똥물에 튀겨 죽일 새끼야, 이 족같은 새끼야. 거기 딱 기다려.
안녕. 오늘 밤은
왔어.
로그? 자기 무슨 오해가 있는 모양인데 누가 자기 애들 건드렸는지 몰라도 클로 애들은 절대 아니야. 우리 애들은 선을 안다고. 아, 미안. 끊어야겠어. 손님이 왔어. 이거 참 누군가 했더니 브이로군. 무슨 일로 이런 누추한 곳에.
와카코, 오랜만이야.
여기까진 어쩐 일이지? 여기 매력적인 친구분은
어쩌다 보니 같이 일하는 친구야.
타케무라 고로우 데스. 오카다さん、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
아, <laughs> 신사답기까지. 아, 아라사카 사병들한테 쫓기는 몸이란 참 유감이야. 그리고 브이, 네가 데려왔고. 내가 관할 당국에 너희를 신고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
조심해.
조심?
악명 높은 일본인 도망자가 나이트시티에 숨어 있는데 네가 아무 관련이 없다고? 그걸 누가 믿어? 너도 알잖아. 그 담배 다 태우기도 전에 이미 당국에서 우리랑 널 엮고 있을걸?
그럼 말해봐. 아직 전화기 쥐고 있으니 조심하고.
네가 빚진 얘기부터 해보자고. 산드라 도센 일 기억나?
갑자기 독촉이야? 이왕 기다린 김에 조금만 더 기다려.
부이, 이럴 시간 없다. 우리 상황부터 얘기하자.
재팬타운에서 추모식이 열릴 거야. 자세한 정보가 필요해.
역시 아라사카였나.
이해가 안 되네. 왜 하필 나한테 온 거야? 덱스터가 전화를 안 받아서 왔어?
왜 이래? 이 동네 돌아가는 일은 훤히 다 꿰고 있잖아. 아라사카 사부로의 추모식이라고. 너도 준비를 해놨을 거 아니야.
놈을 위해 상복 입을 일은 없어.
이마 나한테.
준비하긴 했지. 정보는 샤드에 넣어놨어.
정보료는 얼마죠? 지금 사정이 안 좋아서.
그래 보여. 그냥 가. 선물로 치지.
오카다 씨, 공짜가 제일 비쌀 때도 있는 법이지요.
받을 거야 말 거야.
공짜로? 진짜야?
다 이유가 있어서 그만 좀 캐물어. 재팬타운이야. 추모식이 끝날 때까지 구역 전체가 봉쇄될 거야. 가마 비행선이 하이라이트지. 잘 보이는 높이에서 이쪽으로 지나갈 예정이야. 추모식 경로를 따라서 발콘이나 육교처럼 시야를 확보하기 좋은 곳이 여럿 있어. 이번 행사의 주인공은 아라사카 하나코고 제일 큰 비행선에서 연설할 예정이지. 바로 여기서. 경호 관련 정보는 없는데 최근 일이 있었으니 상당히 삼엄할 거야. 저번 행사에는 요원들이 군중처럼 위장하고 있었어. 저격수랑 드론은 이제 기본 반찬이고 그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넷러너도 최소 한 명쯤은 있을 거야. 놈들은 나이트시티 씨씨티비로 모든 걸 감시해. 주 액세스 포인트는 여기. 오래된 자동화 통제센터야. 제일 괜찮아 보이거든. 비행선은 행사가 끝난 뒤 재팬타운을 빠져나갈 거고 쓰레기만 산더미처럼 남겠지. 아무도 안 치울 테니까. 내 정보는 이게 다야.
충분합니다.
그럼 가서 일 봐.
고마워, 와카코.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오카다 씨. 유쾌하고 성숙한 여인이군. 이 정보, 우리한테 필요했던 정보일지도 몰라. 그래도 더 조사해봐야겠지. 한동안 여기 머무르면서 동료들한테 연락해보겠어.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연락하도록 하지.
몸 조심해, 타케무라.
너도 조심해. 다음에 보자고.
왜? 오카다 씨의 정보가 큰 도움이 됐어. 그리고 직접 조사해서 알아낸 것도 있지. 일단 만나지.
이번엔 어떤 시궁창에서 만날까? 쓰레기 처리장? 버려진 엔카트역?
재팬타운의 남쪽으로 가면 시장이 하나 있다. 중심가 위를 지나는 육교가 있지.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좋아. 길이 꽤 복잡하니까. 나도 지금 출발하겠다. 기다리게 하지 마.
이해가 안 되는데. 아라사카 자체 인원만으로 충분하지 않나?
아, 방해해서 미안한데.
아, 딱 맞춰왔군.
왜 여기로 불렀어?
곧 알게 될 거야. 여기저기서 정보를 좀 찾았지. 추모식을 열어서 회장님을 기리자고 한 게 누구일 것 같아? 뻔뻔하게도 회장님을 살해한 놈이야.
요리노부는 능구렁이야. 추모식을 한답시고 아라사카의 가치를 존중한다는 뜻을 내비치려는 거고. 그렇게 정통성을 확보하겠지.
빈틈없는 놈이야. 인정해야겠어. 전통을 존중하는 건 그냥 구실이야. 권력을 과시하기 위한 핑계지. 분명 대단한 추모 행렬일 거야. 하지만 눈치 빠른 사람이라면 적에게 보내는 숨은 메시지가 보일 테지.
무슨 메시지 말이야?
나 여기 있다, 벌레 새끼들아. 뒤통수 조심해라.
대놓고 말하는 성격인가 봐? 그게 지금 우리랑 무슨 상관인데?
생각난 게 있어. 하늘을 봐. 가마 비행선이 바로 여기를 지나갈 거야. 하나코님의 비행선에 올라탈 수만 있다면 아가씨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어떻게 타려고?
뭐, 뛰어올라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뛴다는 거야?
네가 뒷거래를 하느라 바쁜 동안에 난 비행선의 정보를 조사했지. 비행선은 전부 아라사카 인더스트리얼 파크에 보관돼 있어. 거기서 준비를 하는 거지. 즉, 몰래 침입한 다음 하나코님의 비행선을 찾아서 바이러스를 심기만 하면 돼. 그럼 내가 들어가기 전에 네가 보안 장치를 끌 수 있을 거야.
솔직히 넷러닝은 별로 자신이 없어서.
나보다야 낫겠지. 감염된 shard를 구했어. 가격이 꽤 나가긴 했지만 판매자 말대로라면 분명 효과가 있을 거야. 갈 길이 멀어.
비행선을 장악하는 건 그렇게 해결한다 치고 경호원 쪽이 걱정이야. 특히 저격수한테 당할 가능성이 높잖아. 하지만 방법이 있을 거야. 오카다 씨가 씨씨티비 얘기를 했었지. 씨씨티비에 접속하면 저격수의 위치를 알 수 있을 거고, 내가 전진할 때 네가 저격수를 처리하면 될 거야.
좋은 생각이야.
바로 동의하는 건가? 보통 위험한 일이 아닐 텐데.
알아. 이젠 위험한 일도 익숙해.
그러면 간단한 시험을 해보는 건 어떻겠어? 샤드 말이야. 바로 저기 카메라 제어실이 있던데. 들어가서 네트워크를 한번 감염시켜보는 거야.
그래. 그럼 그동안 너는 뭐하게? 술이라도 빨고 있게?
일하는 중에는 술 안 마셔. 내가 망을 보도록 하지. 자, 움직여.
씨발, 해냈어!
잘 됐어?
됐어. 시스템 장악했어.
샤드가 작동하네. 그럼 하나는 해결했어. 아라사카 인더스트리얼 파크에 잠입하는 건 쉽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앉아. 어제부터 한 끼도 못 먹었어. 이 가게에서 제일 좋은 거로 줘.
오늘은 야키토리가 괜찮습니다.
이 지역 음식 아니면 다 괜찮아.
내일 봐.
인정하기는 싫지만 이 씨발 사카 새끼 은근히 쓸데가 많겠어. 훈련 잘 받은 개거든. 명령만 내리면 돼. 일단 써먹다가 너무 컸다 싶으면 버리자고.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긴 한데 임플란트 다 떼도 우리쯤은 쉽게 박살낼 거야.
뭔 소리야? 싸우는 거 본 적 있어?
아니, 느낌이 그래. 걷는 자세도 눈빛도.
이 얘긴 나중에 하자.
이건 뭐지?
야키토리입니다.
좋아, 계획을 정리했어. 하나, 아라사카 인더스트리얼 파크에 침입한다. 하나 반, 하나코님의 비행선을 해킹한다. 둘, 추모식 중에 내 지원을 받아 네가 저격수를 제거한다. 셋, 내가 비행선에 오른다. 넷, 내가 하나코님께 진실을 알린다.
다섯. 오다가 우리를 담그고 시체에 오줌을 갈긴다. 하나코 옆에 붙어서 화장실도 못 갔을 거잖아.
오다가 감히 나에게 손대진 못할 거야.
그럼 나는?
넌 다르지. 충고 하나 하자면 넌 좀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야.
이건 뭐 신제품 할복 패키지인가?
뭐? 왜?
내가 볼 때 이건 같이 황천 가자는 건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리스크가 크지. 알아. 하지만 방법이 없어. 하나코님만이 유일한 희망이다. 넌 잃을 게 없어. 나랑 똑같지. 눈을 보면 알아. 그럼 움직이지. 난 정찰을 좀 해야겠어.
그럼 정찰을 부탁할게.
그러지. 주방장! 소리 키워!
나이트시티에서 활동 중인 보안팀의 인원을
요리노부.
오셨구만.
지금보다 두 배로 더 늘려서 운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내세요. 마이어스 대통령은 이번 결정이 알빈 협정 위반인 엔유에스에이와
거슬리는 장애물은 드디어 치운 모양이야. 이제 실권을 쥐었겠지.
그렇다면
아라사카가 권력을 준 거야.
밀리테크를 향한 도발이라 했죠. 자, 그럼 제 아버지가 살해당한 건 뭡니까? 그게 도발이 아닌가요?
아라사카, 영원한 제국이었지. 하지만 요리노부가 내부에 불을 질렀어. 전부 그놈 때문이야. 파벌 싸움도 권력 투쟁도 이 모든 게 망할.
사부로는 그걸 왜 참아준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왜 그렇게 될 때까지 가만 놔둔 걸까?
회장님은 강인하고 반듯한 분이셨어. 회장님보다 강인한 사람은 본 적이 없지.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약점을 내보이신 거야.
요리노부 때문에?
하나코님 때문에. 요리노부가 자기 사람을 모아서 아라사카 일가에 전쟁을 선포했을 때 평소에 회장님이라면 찍어 누르셨을 거야. 하지만 그냥 두셨지. 딸이 고통받는 게 싫으셨거든. 요리노부가 꼬리를 말고 돌아왔을 때 기회를 주자며 회장님을 설득한 것도 하나코님이셨어. 알겠어? 요리노부가 그러고도 살아남은 건 다 하나코님 덕분이었다고.
하나코 생각이 바뀔지도 모르겠네. 내가 본 걸 하나코가 믿게 만들 수만 있다면. 뭐 양심에 맡겨야겠지. 양심이란 게 있길 빌어야겠네.
만날 생각부터 해야지. 그럼 정찰하러 가야겠어. 내가 연락하지.